피드 리프레시 된다는 거 뭐 있지 않았어요? 방송 프로그램?
그게 믹서예요.
뭐라고요?
믹서라고 있어요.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는 거.
믹서? 쓰기 편해요?
그거 아직 최적화도 최적화도 잘 안 돼 있더만.
아이핀을 필요로 한다 그래가지고 지금 내렸잖아.
그 옛날에 빔프로였나? 그거 인수해서 만든 거라
지금
제대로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지금 나와? 스트리밍?
새로 고침.
아직은 안 나오고 있어요.
노, 노.
유튜브는 이게 문제야. 스트리밍 하는데 시간 졸라 걸려.
응, 응.
비타에 리듬 게임이 있긴 한데 디모 하고 있는데 예전에 그 슈퍼소닉인가 한번 했었는데
슈퍼 조니 조니
쪼닉이요?
슈- 슈퍼소닉 소닉
쪼닉?
조니가니?
아, 그, 그거 지금 덤핑 됐던데, 뭐 팔천 원에 팔리던데.
조닉인가? 개 어려워 그거 개 어려워.
아, 내가 저걸 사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팔천 원이야, 지금. 아, 슬프다. 그러니 프리바를 합시다.
맞아, 사이커스에도 그 보컬로이드 곡이 있는 있었는데 나는 약간 나는 그게 노래가 싫다는 게 아니라 그 약간 그 인위적인 그 목소리가 좋아서.
누가 그리고 지그거지.
불쾌한 골짜기 현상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.
아는 척 오졌고요.
아니, 왜? 틀린 말 했나, 내가?
나 그거 알아. 사람하고 가까운 비슷하면 비슷할수록 불쾌감이 증가하는 거잖아.
그러다가 갑자기 확 위화감이 사라지죠.
얘들아, 유튜브 방송 되면 얘기해줘. 그 전까지 기사나 잡고 있어야겠다.
음, 안 떠.
아,
어? 방패 바로 뜨네.
그냥 멜, 멜로디 같은 거 들으면 괜찮던데.
평공 평공은 천동 형식을 안 올려놨나?
그거 홍련하느라 바쁘대.
있, 있을걸?
아니 천동 영식 천동 일반은 있는데 영식은 못 봤다.
그니까 그 홍련하느라 바빠서.
아 그래 딱 그거만 있어. 극소피까지만 있어.
힘이 모자라네. 힘 돌려야겠구나.
악마성 같은 게임 없나?
아직도 안 나오냐?
악마성.
보게 해주세요.
보게 해주세요.
보게 해주세요.
보게 해주세요.
포기해주세요.
저거 엑스스피릿인가 깔아봐야겠다.
음, 안 나온다.